킬러퀸! 아, 네! 내 키라퀸이! 근데 잠깐만, 내가 이거 폭탄 주고 넘겼을걸?
폭탄 나한테 있어.
키라퀸! 나이스 한놈 샤키다!
야, 너 어떻게 폭탄 있어 이거!
마츠도 진짜! 사요나라다!
기런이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.
기런이 지금 부르면 오는데.
불러요 그러면. 연말 마무리는 다 같이 하면은 좋잖아. 여전하네. 자, 일렬로 서줘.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왈도쿤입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게임 2024년을 마무리하는 가모임 구스구스덕. 참가 멤버는 늘 보던 그 녀석들 완전체와 모잉, 역가, 김기런입니다. 이 파티로 구스구스덕을 한번 해볼 거예요.
너무 재밌겠다!
너가 시작한 거다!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왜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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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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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폭탄 넘겼어! 벨로가 나한테 폭탄 넘겼어!
뭔데? 터졌는데? 제가 봤고요. 벨로가 눈앞에서 터져 죽었어요.
벨로 살아있는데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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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폭탄 넘겼어!
얘 벨로였는데?
일단 앵보가 자기 뭐 폭탄 받았다고 난리치고 갔거든요? 째깍째깍 소리 날 때가 카오 형이 지나갈 때 시점인데?
왈도쿤 그럼 누구랑 댕겼어?
저 카오랑 같이 있었어요.
아, 카랑 같이 있었다.
응.
제 생각에는요, 두 명이서 같이 댕기지 않고서는 이 정도 킬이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아, 근데 이게 폭탄마가 한 번에 여러 명이 죽어. 아니면 펠리컨이 먹은 상태에서 끝난 걸 수도 있어.
아니 말이 안 돼요. 터져 죽으면 시체가 안 남아가지고 신고 못해.
아 그래?
그것도 맞아.
이거 왈도쿤이 터져 죽었다고 신고했다고 말도 안 돼. 이거 캐나다 거위지 그냥.
형 그렇대 미안해.
아 몰라.
뭔가 썼다.
나 약간 뇌정지 왔어. 나 원래 좀 슬로우 스타터인데 바로 주면 안 된다고. 아, 끝났네. 아이 나 원래 일찍은 못해. 하. 잠깐만. 나 앵보 뭐야?
자, 통깡씨 왜 죽이셨죠? 모잉님이랑 제가 보고 있는 앞에서 그냥 썰어버리고 가던데요.
아니야 이거 통깡이 아니야. 이거 투명이잖아.
투명 없어요.
뭐야?
목소리 누구야 이거?
나.
앵보 목소리 왜 이렇게?
앵보님 노래 한 곡 해주세요.
우리 사랑해서.
연예인인데? 오잉이 통깡이를 옹호해줘서 달아도 괜찮아. 아직 사람 수 많아서.
모잉님 달죠? 저 이거 어차피 저 자경단이거든.
왜 나를
어? 뭐야? 통깡이 암살자였네.
자, 모잉님 갑시다.
저 한마디 할게요. 저 형제쟁인데 통깡이도 총 맞을까봐 일부러 아니야 통깡이 아니야 통깡이 아니야 이랬는데 통깡이 암살이고 한 명이 더 있는데 그 한 명 몰라.
한 명 파티올이지. 앵보가 지금 목소리가 저런데.
파티지, 한 명 파티지.
한 명은 파티 통깡이가 아마 장마군이 님이랑 아무탈님을 더블 킬 할 생각이었을 것 같아.
와, 모잉씨 뭐야 당신? 아니 2025년부터 진짜 똑똑해지는 거야?
일단 스킵을 할 건데 지금 내 느낌상 기련이랑 역가형 약간 의심해야 돼.
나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무탈이랑 있었어.
역가님 아니야, 역가님 아니야.
야, 난 도망갔어.
기련이 의심을 합시다.
오케이.
야야야, 기련이 어딨어? 기련이 썰 거야.
기련이 없어, 기련이 없어, 기련이 없어.
모잉씨 흉내쟁이. 기련이, 기련이! 내 기련이! 내 기련이!
제가 먼저 썰고 제가 발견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초대형 거인 아우팅을 한 모잉씨를 썰고 싶어요.
아, 감옥 거인이셔?
기련아, 너 나랑 정정당당하게 1대1 가자. 나 보안관이다. 가운데에서 모이자.
저 둘 싸우는 거 보고 싶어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델로 졌구만. 기련이가 썰었어, 델로 갖고.
델로 개 못하네.
너무 강한 말이에요, 모잉씨.
나 기련이 못했어.
김모잉, 넌 다음 판에 보자. 언젠가 저주에.
아, 너무 빡셌네. 아, 의외로
내가 본 거 얘기해줄게. 장마군이 킬러퀸 노래 틀고 다니면서 모임 따라다니고 있었거든.
또 그 짓 했어?
이게 무슨 소리야? 아니 장마군 그 노래 맞으면 안 된다.
私の名前はキラヨシカゲ 33歳独身 오리오토 산덴 나노 스토리트노.
차라리 비벼. 델로리아국이랑 비벼. 둘 중에 누구 죽일지 모르게.
둘 중 한 명은 기라퀸에 당한다.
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살려줘, 살려.
라온이가 보안관인데 같이 죽은 거 아니야?
아니 여러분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기련상이 죽어있거든요. 근데 제가 회의 들어오기 전에 카오한테 뭔 말을 들었는지 알아요? 내 뱃속에 김기련 있음 이러고 회의 들어왔는데 죽어있어.
뭐?
나 무서워!
여러분 들어보세요. 제가 아까부터 떡볶이 먹고 있었다고 했잖아요. 떡볶이랑 오리고기 조합 꽤 괜찮더라고요.
아, 그러시군요.
일단 보내주자 이거.
아니, 뭐 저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해?
덴지야 덴지 저 정도면.
제 앞에서 역관님이 아무탈 호시노 아이를 죽이자 갑자기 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. 쟤 떨어져 죽은 거야. <laughs> 저의 능력은 흉내쟁이입니다. 저를 보고 안심하고 죽이셨겠죠.
근데
뭐야? 병?
미친.
우와!
하는 거야.
아, 예.
앵보가 왜 죽은 거지?
교통사고 당했어 그냥.
자경단이 내가 갈랐다. 어? 앵보 얼마 전에 공연했다며?
맞아.
돔 공연 축하해. 나 그냥 개그 찍었는데 왜 진짜 살인마고 그래?
아, 나도 사실은 통깡이 죽이려고 그랬는데 얘가 선수 쳤어.
직업도 숨기다 유추가 되네.
그렇구나.
왜요?
나한테 책임이 따르지 않는 힘이 있어.
그걸 견뎌내야 돼. 그래야 당신 영웅이 될 수 있다고요.
참기가 힘들어. 가까이 오지 마.
참아! 참아!
가까이 하는 게 좋을 거야.
아, 나 요네임, 요네.
다가오지 마, 다가오지 마.
야, 다가가는 게 왜?
아니요! 이거
제가 죽였어요. 도코니가 일부러 봤고요.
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계속 경고를 했는데 그냥 가다가 그냥 뭐가 썰렸어요.
아니 근데 저 엄청난 소문을 들었어요. 모잉님이 게임 시작하자마자 수상하게 웃었대요.
제가 들었는데 리얼 빙구 웃음 진짜 이렇게 웃었어요.
내 얘기를 들어주세요. 도네이션이 와가지고 도네가 웃겨서 웃은 거예요.
모잉님 웃고 나서 뒤에 어디 죽일 새끼 없나 이게 자동으로 붙어야 될 것 같은 느낌.
아니야, 내 얘기를 들어봐. 진짜 도네이션이 와가지고 맞아.
도도새 행동일 수도 있어.
하자라고 한 순간부터 도도새스럽지 않은데 뭔가?
아니야, 도도새야.
이제 넘기자.
어떻게 일단
넘겨야 돼. 모이씨, 전 엘입니다.
엘이 뭐야?
아유 됐다 너는 그냥.
아니 캐거야?
아 됐어 오지마. 아, 답답해서 그래 너랑 있으면.
아 너 그거구나. 아, 알았어.
뭘 알아 당신 늘 몰라.
아니야 나 이제 눈치챘어. 왈도쿤 탐정이구나.
아무탈이랑 모잉이 있었다. 모잉 아무탈이 계속 이렇게 싱크빅 있는 거 보면 진짜 안전. 어? 죽었다 연예인. 어디야? 모잉 씨랑 아무탈이 같이 있었는데?
아니야 헤어진 지 좀 됐어.
근데 마당 쪽이면 마구니어도 살짝 의심되긴 해. 그쪽에 있었거든?
나 애초에 마당 쪽이 없었고 서재 쪽에서 미션하고 위로 가고 있었어.
나는 근데 지금 마당 자체가 없었던 게 마군이긴 했거든?
나도 마군이 못 봤어.
빼고 아니야 나 봤어. 형 빼고 다
아니 좀 서운하네. 나도 못 봤을 텐데 왜 다 마구님 얘기만. 나 게임 시작부터 지금까지 옷장에 있어서 아무도 날 몰랐을 텐데.
옷장에 있었다고? 암살자 있을 것 같으니까 말할게요. 제가 엔지니어거든요. 통깡이 다는 거 맞을 것 같아요.
너 탐정이잖아.
아니야 나 구라였지 그거 당연히.
그러면은 엔지니어야 탐정이야? 뭘 엔지니어야?
엔지니어야.
그래?
뭐야 근데 맞는 것 같아. 맞네.
어 이러면 희생이지.
야 근데 이게 사람을 총으로 쏘는 게 이게 되게 재밌다.
<laughs> 이러면은 마구니가 확정이잖아.
다음 생에도 사람 죽일래.
뭐야?
<laughs> 신이 기회를 주셨다! 더 죽여버려야겠다! 덜컥. <laughs> 한 번만 더 느껴보게 해줘. 한 번만 더!
와 빨랐다. 아니 뭐해!
아니 이걸 통깡이가 왜 살아?
야 근데 왜 안 죽었지? 통깡이 방금 거기서?
한 사람이 딴 거 눌렀어.
나 스킵했어.
아니 근데 개억울한 게 나 의심받기 전까지 아무도 안 죽이고 옷장 속에서 헤헤 여기 아늑하고 좁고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.
내가 엔지니어였어.
사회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. 굳이 그 얘기 안 했으면 아무도 안 죽었잖아.
왜 그러는 거야 통깡아. 아 또 기련이야?
네로략국상가 스페이스바 연타 소리를 와타타탁탁 내며 기련상을 서겁.
왜 그러셨죠, 델로라 꼭씨?
저는 분명 칼을 가지고 했습니다.
아무리 그래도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겁니다, 델로략국씨.
하지만 저 땅딸보 새끼가 먼저 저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.
뭐라고 이거 다뤄.
뭔가 투표가 무섭죠?
여러분들, 그럼 마지막 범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범인은 통깡입니다.
그렇군요.
정말 알고 싶었던 정보예요.
그 전판에 똑같은 상황을 재현해볼까요?
왈도쿤, 기라퀸, 아이치노 햐크단, 디어 하토 어택.
에? 나니?
나니?
안돼! 아이, 킬러퀸이었다니.
제가 옷장에 있었거든요? 근데 마구니가 누구 한 명을 죽인 다음에 제 옷장에 들어온 거예요.
오!
이러지 마! 내 옷장에서 나가!
통깡이, 너의 손이 오늘따라 이뻐 보이는군. 기라퀸은 이미 발동되었다.
여기 왜 들어온 거야, 마구나 이러지 마!
알았어.
나 나갈 수 없.
기라퀸! 안 돼! 내 기라퀸이! 근데 잠깐만, 내가 이거 폭탄 주고 넘겼을걸?
폭탄 나한테 있어.
기라퀸! 나이스 너 햐크다!
야, 이거 어떻게 폭탄 있어 이거!
마츠도 시다! 사요나라다!
장왕호 씨, 당신은 펠리컨을 죽였습니다. 당신은 살 가치가 있어요.
찍어야지. 아니 이거 뭐야?
아니 기련이 또 죽었어?
기련이 퍼블만 세 번째.
아니, 그 뭐지? 제가 시민상을 받아야 합니다.
김기련 씨가 갑자기 공터에서 사람을 꼭 찔러 죽이고 싶다, 한 번도 못 죽여봤다 하면서 칼을 휘두르고 다니길래 우리 우수한 시민의 송강님께서 대신 칼로 이제 저분의 모가지를 썰어버릴 거거든요.
아 오늘 아 미치겠네 진짜. 아 오늘 뭐 하루 종일 엿보기 구멍만 하다가 관음이냐고 내는. 아 왜 자꾸 이것만 걸려. 사람 좀 썰어보고 싶어. 얘들아 미안한데 한번 썰려주지 않을래?
갑자기 왜?
오늘 한 번도 사람을 못 썰었거든 지금. 여기서 바로 신고한다고?
네 맞습니다. 제가 칼부림을 제압했습니다.
정당한 시민상 투표합시다.
시민상 드릴게요. 가서 잘 얘기해보세요.
예 감사합니다.
진짜 오래 찾으러 가.
미션 좀 해라, 미션 좀.
책임이 따른다. 왜
그래.
이런 문제가 있으면은
마구나 왜 찔렀어?
왜 죽였죠?
저 새끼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. 제 앞에서 엉덩이를 살랑살랑 거리면서 절 약 올리는 건 형사님들은 모르실 거예요.
이랬는데
끝났으니까 빨리 집에 가요 박사님.
너 노잼이야 새끼야.
자경단이 보안관을 썰면 어떻게 이 새끼야!
아 적당히 해 이 새끼야.
아니 이게 또 비둘기가 이긴다고?
이게 이건 진짜 재미없는데.
저 알려드릴게요. 저는 벽을 넘을 수 있어요. 저 호로아가 있습니다.
당신이 쿠로사키 왈치고입니다.
만에 보여주세요, 만에.
만에 지금 안 돼요. 우라라 씨가 지금 없어서.
왼쪽에서 올라가는 길에 독서실 올라가는 통로에서 모잉이가 죽어 있었고.
근데 이거 너무 빨리 켜지긴 했어요. 지금 이게 킬 쿨 바로 되자마자 역가님 죽이고 모잉님이 캐나다 고위라 가지고 수도 있어.
아니야. 나 확인하자마자 확인한 거긴 하. 캐나다 고위는 나는 애들 얘기하는 거 들어가지고 모잉이 아닐 거라 생각해.
그러면 캐거가 나와주면 되지, 있으면.
나야. 나 캐거라고.
그러면은 진짜로 모잉이 개빨리 죽고 역가님이 바로 발견했다는 거 아니야?
암살자가 있을 거야.
진짜 실제로 앵보 가운데 서가지고 캐거라고 말했어.
야, 마군이다. 마군이가 범인이다.
이 자식.
앵보 캐거 아니지?
캐거 맞아. 나 근데 진짜 캐거야.
맞아?
맞는데 왜?
믿었나봐.
이거 그거다. 마구님이 흉내쟁이라서 마피아 두 명이 앵보 형이 캐나다 고위라고 하니까.
아무탈님, 사실 제가 흉내쟁이입니다. 장마군이 잘못 찍었나 보군요.
통깡이 아니면 다른 살인마인데 다른 살인마를 찍어가지고 오게 된 거구나.
나의 완벽한 흉내술에 속아 넘어갈 것 같군. 나의 조수 델로리아군.
역가야, 나 자경단인데 누군지 말해줘. 썰어버릴게.
아무탈을 죽여버려.
저 왈치고 옆에 계속 있었어요.
예, 맞아요. 탈드! 이래도 힘이 부족해!
잠깐만.
자, 건너뛰기.
그럼 우리가 살려면
살려주시옵소서.
역가! 역가가 폭탄! 역가가 폭탄 거야! 미안해!
야야!
형 미안해! 형 진짜 미안해! 안돼!
<laughs> 미안하다! 미안하다! 야, 이거 역가형이 폭탄만 하는데?
내가 폭탄마야.
이봐, 탈드! 너의 악마의 손으로 저 녀석을 썰어!
더 델로의 힘을 보여주지. 더 델로 녀석을 지워버려.
<laughs> 야, 뭐야! 더 델로 뭐야!
야, 진짜 스탠드 술사가 있어. 어떡해!
구스구스 덕에 스탠드라는 직업이 있는 줄 몰랐어.